작년 9월 인천의 한 원룸에서 발견된 20마리의 고양이들 기억하시나요? 고부해가 야심 차게 준비한 입양 프로젝트 프로듀스 제로를 통해 녀석들의 새로운 가족을 찾아주기로 했었는데요. 80여 명의 신청자 중 첫 번째로 선정된 행운의 주인공은 누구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프로듀스 제로를 통해서 앙증이를 입양하게 된 집사 김명철입니다.
최고의 집사죠, 정말.
제가 제 아이를 직접 무지개 다리를 건너게 해줬기 때문에 아토미를 보내고 나서 저는 한동안 무기력증 그리고 약간의 우울감.
또 다른 묘연을 찾아간 미야옹철 수의사.
잘 지내셨어요?
네, 오시느라고 고생하셨습니다.
아, 아닙니다.
정말 오랜만이네요.
근데 역시 대장이는 똑같네요. 한결같네.
다시 만나 반갑다옹.
역시 대장. 안녕. 털 색깔도 이제 거의 다 빠졌다. 괜찮아졌다.
호기심 많은 브리는 여전히 사냥놀이에 푹 빠져있네요.
아, 귀여워. 뒤에 자는 거.
잠꾸러기 체다도 반가워. 열악한 환경에서도 씩씩하게 지내는 녀석들이 그저 기특할 뿐입니다.
아이고.
바로 그때!
꼭 찾아보세요.
앙증이가
운명적으로.
그의 마음을 훔친 냥이는 눈부신 미모를 자랑하는 앙증이네요.
정말 왜 그날 앙증이었을까라고 다시 좀 생각을 해보면 구석에서 앙증이가 그냥 이렇게 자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 자는 모습이 그냥 천사 같더라고요. 오? 너무 예쁘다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품에 안았는데 너무 이렇게 착 안기는 거예요.
마치 이렇게 될 줄 알았던 것처럼 얌전히 이동장에 들어갑니다.
너무 들어왔네. 잘 거야.
어디 가냐?
애기들 다 왔어.
앙증이와의 이별을 눈치챈 듯 마지막 인사를 건넵니다.
감사합니다.
새로운 묘생을 시작하는 앙증이. 미야옹철 수의사도 다시 집사가 되었습니다.
작성하는 란만 작성.
계약서 작성으로 입양 절차 완료.
자, 일단은 여기에 좀 있고. 무서워. 아빠가 맛있는 거 줄까? 맛있는 거?
이제 수의사 미야옹철은 가고 눈에서 꿀 뚝뚝 떨어지는 집사만 남았네요.
앙증이도 조금씩 마음의 문을 엽니다.
이 정도면 오늘 밤에는 나올 것 같은데요. 이 정도면 한 두세 시간 정도는 나와서 적응 잘할 것 같아요. <laughs> 다행이네요.
행복한 집사 라이프 시작인가요? 그날 저녁.
앙증이가 있긴 한 건가요? 안 보이는데.
누구냐옹?
천하의 미야옹철도 애가 탑니다. 모두가 잠든 밤. 드디어 앙증이가 얼굴을 보이네요.
어? 저 모르셨어요?
몰랐어요. 아, 저 관찰 카메라 잡혔구나.
잠깐 나왔었네. 잠깐 나왔었어.
오, 나왔었구나.
과연 앙증이는 새로운 집에 잘 적응할 수 있을까요?
고양이를 부탁해서 나왔습니다.
아이고야.
오늘 어떤 문제 있으셔서 저희를 부르셨죠?
네? 어떤 분? 왜 오신 거예요, 오늘? 저희 집에? 어이구, 어이구.
왜긴요. 앙증이 만나러 왔죠.
정말 차근차근 조금씩 조금씩 자기 영역 확장해 나가는 게 보였고, 그리고 영역이 확장이 되고 안전하다는 걸 아니까 그때부터는 사람한테도 좀 더 편하게 대하더라고요. 사모님, 사모님, 아이고. 새 이름은 사모님입니다. 조금 더 정말 잘 모시고 싶다라는 마음가짐으로 제가 사모님으로 개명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처음보다 노는 것도 훨씬 과격해지긴 했거든요. 와, 잡았다.
사냥놀이도 하고 간식도 먹고 사모님 생활 할만하죠?
오늘 촬영하면 안 나올까 봐.
아, 정말 편하다냥.
우리 사모님은요, 호기심도 붙임성도 만점이랍니다.
너 촬영할 거야, 거기서?
이거 귀엽다.
오늘은 내가 일일 스태프다냥.
이번엔 사모님의 러브하우스를 만나볼까요?
수직 공간 설치가 돼 있고, 밥그릇과 물그릇 거리를 잘 떼서 이렇게 제공을 한 거. 중간 길목에 밥이랑 물 마실 수 있는 장소. 그리고 작은 방에 들어왔을 때도 여기 밥이랑 물이랑 먹을 수 있는 장소에서 총 3군데씩.
내 방보다 낫다, 진짜.
창밖에 지금 보시면 저기 까치 있거든요. 그래서 새들이 되게 많이 날아다녀서 여기 앉아가지고 밖에 보면 하루 종일 좀 지겹지 않고 재밌게 쉴 수 있어요. 평소에 이동장이 일상생활 공간에 있어야 다음에 이제 병원 갈 때가 적응 잘할 수 있으니까. 그리고 여기 화장실을 보시면 아이가 평소 잘 쓰는 방 안에다가 지금 준비를 했습니다.
마침 화장실 점검에 나선 앙증이. 마음에 드는 것 같죠?
야, 너 카메라 들이대는데 부끄럽게. 어우, 어우, 득변하셨습니다. 여기는 한적한 거실, 네, 한 귀퉁이에 있는 화장실이고 지금 저쪽 공간에 있는 것보다는 크기가 더 큰 화장실입니다. 이런 식으로 고양이가 집에 한 마리가 있다고 하더라도 화장실은 두 개가 있으면 좋아요. 가끔 화장실이 더러우면 실수하는 애들도 있을 수 있으니까. 요거는 사모님 사료 줄 때 그람수 달아서 주려고 제가 구입한 미세저울이고 오, 39.8.
역시.
좋습니다. 사료도 줄 때 한 장소에 다 주지는 않고요. 오가면서 먹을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아이들 습성을 고려해서 여러 군데 좀 나눠서 주고 있습니다. 고양이를 기르시는 집사님들이라면 소파디는 이렇게 하셔야 돼요. 그리고 지금 뒤쪽을 보시면 공간도 떼져 있지만 제가 추가로 터널 설치까지 했어요.
디테일이 살아있는 공간 활용은 기본이고요.
<laughs> 사냥놀이가 끝나면 장난감은 보이지 않게 잘 숨겨두시는 거 아시죠?
장난감은 많을수록 좋지만 최소한 요일별로 하나씩.
짜라짜란짠 짜라라라.
이야, 엄청 또 통장이 또 통장이 되셨네요, 또.
이야, 진짜 많다. 아유.
매일매일 다른 장난감으로 놀아주는 집사가 있어서 사모님은 요즘 지루할 틈이 없답니다.
저 엉덩이 부분 만져주는 걸 좋아하고. 안 그럴 것 같은데 집 밖에 나가서 되게 하루에도 여러 번 사모님 생각이 나요. 지금 사모님 뭐 하고 있을까? 라는 그런 기대감으로 항상 문을 열게 되더라고요. 확실히 집에 새로운 생명체가 딱 오고 나니까 여기에 대해서 제가 마음이 계속 쓰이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모범집사 전도사가 돼야죠. 제가 가지고 있는 노하우를 모든 집사님들이 모범집사가 될 수 있도록 노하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프로듀스 제로 그 두 번째 입양자를 만나볼까요?
안녕하세요. 저 말랑이 보드리 입양자 김현진입니다. 고양이를 무척이나 사랑하고 그리고 고부해를 굉장히 애청하는 사람으로서 이제 고양이에 관해서 계속해서 알아나가고 싶은 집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 고양이를부탁해 김명철 수의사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보들이랑 말랑이 좀 보러 왔는데.
네, 보들이랑 말랑이는 바로 이쪽에 있습니다.
아, 이쪽 방에 있어요?
네, 네, 네. 보들이는 저쪽에 있고요. 말랑이.
요 밑에 숨숨지기 있는 아이가 보들이에요?
네, 네, 네. 저기 숨숨 있고요. 네, 네, 네.
아.
그리고 저기 그 뒤에 지금 말랑이는 정말 숨어 있어요.
말랑이가 훨씬 겁이 많구나.
네, 말랑이는 지금 조금 졸리기도 하고 그런데 어쨌든 저기 있어요.
우리 구면이다오.
제가 듣기로는 그 전에 원래 기르시던 고양이가 있었다고 들었어요.
네.
어느 정도 기르셨던 거예요?
한 2달 정도?
한두 달 만에.
네, 2달 정도 같이 있다가 이제 숨을 이제
아, 호흡이 되게 안 좋아졌구나.
되게, 예, 호흡이 너무 안 좋아서 병원에 데리고 갔었는데 그때 그게 이제 확인을 해보니까 심장에 이제 종양이 있다? 라고 이제 들었었고, 그게 치료가 아예 안 되고 생명 유지를 할 수 있는 어떤 그냥 유명을 계속 빼는 거밖에 할 수 있는 게 없더라고요.
비록 함께한 시간은 짧았지만 한 번도 모코를 잊은 적은 없습니다.
이제는 조금 괜찮아지셨어요?
네, 네, 많이 괜찮아졌고 이제 그때 이후로 고양이를 다시 안 되겠다.
그치. 내 인생에 고양이는 없다.
네, 없다. 이제 네, 없다.
내가 다시 <laughs> 반려하는 일은 없을 것이다.
네, 그랬는데 그 프로듀스 제로 프로젝트 이제 보면서 아이들이 너무 사랑스럽고 예쁘고 잘 갔으면 좋겠다, 잘 갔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다가 제가 지원서를 쓰고 있더라고요.
네. 처음에는 응원하는 마음에.
<laughs> 응원을 하다가 제가 지원서를 쓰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저는 근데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아이를 잃어봤던 경험이 있는 사람은 더 소중하다는 걸 알잖아요. 이 친구가 언젠가는 내 곁을 떠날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알고 있기 때문에 그 매일매일의 시간에 대한 중요성을 더 알 수밖에 없어요. 아, 오늘이 가장 중요한 날이고 오늘 아이에게 최선을 다해야 되고 이거에 대해서 워낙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누구보다 김쌤이 잘 알고 있으니까요. 그럼 말랑이와 보들이의 새 보금자리를 살펴볼까요? 창가에 놓인 수직 공간. 밥그릇, 물그릇도 충분하고요.
이거 완전 숨은 그림 찾기인데 깨알같이 잘 돼 있다. 여기 일부러 이렇게 하신 거죠?
네, 네, 맞습니다.
계단식으로. 아, 그래서 올라가서 쉴 수 있도록 이렇게 담요까지 깔아주신 거 맞나요?
네, 네, 맞습니다.
야, 이거 모르고 갔으면 되게 서운하실 뻔했겠다.
네, 맞습니다. 사실 말씀드릴까 말까 하다가 그냥 <laughs> 말씀 안 드렸는데. 네, 이쪽 공간입니다. 네.
우와, 봤네. 야, 이거 뭐 창문 너머 실루엣이 이거는 아, 이거 박묘창인데 너무 이렇게 잘하세요.
야, 고양이들이 생각보다 이 높은 곳에 떨어져서 병원에 오는 경우가 많아요. 특히나 이렇게 고층인 경우에는 방묘창 필수죠. 제가 칭찬만 오늘 드렸는데 사실 반전 요소가 하나 있어요.
뭐가.
현관문 들어오는데 방묘문이 없어서.
아, 제가 그거 설치를 하려고 그랬는데요.
와,
네, 근데 피디님께서 그거 수의사님께서 해주신.
또 머슴도 시켜 먹으려고. <laughs> 못된 PD 같은 이라고.
머슴 미야옹철 변신!
개미는 오늘도 열심히 일을 하네.
와, 이거 극한 직업이네요, 또.
개미는 아무 말도 하지 않지만 땀을 뻘뻘 흘리면서 개미는 언제나 열심히 일을 하네.
꽂아봐주세요. 확인되면 이렇게 들어오시고 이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이제 안전하게 지낼 수 있겠죠?
아이들이 더 잘 적응하고 그리고 아주 행복하게 더 잘 지낼 수 있도록 놀이도 많이 하고 그리고 고민도 많이 하고 공부도 많이 해가지고 더 행복하게 잘 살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른 입양자를 찾아간 곳은 경기도 수원.
안녕하세요. 저는 구 소고니 도라니 현 모카라떼 보호자 류민정입니다. 저는 보통 그런 말을 많이 쓰잖아요. 연애를 글로 배웠다? <laughs> 저는 고양이를 글로 배운 현재 아는 게 아무것도 없는 입양한 지 2주 된 초보 집사입니다. 고려한 지는 성인이 되고 나서 계속 고려를 했으니까 지금 8년 정도 되었어요. 그 전에까지는 계속 대학생 때는 기숙사 생활을 했고 독립해서 자취할 때도 원룸에 살았어서 그때 고양이를 반려하기에는 좀 환경적으로 제가 케어를 잘 못해줄 것 같다는 생각이 많아서 넓은 공간으로 이사를 하게 되면 반려를 시작해야지 하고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정말 너무 귀엽고 소중하고 선물 같은 아이들이죠. 정말 이렇게 고양이에 대해 아는 것도 없고 처음 집사가 된 저도 김명철 선생님처럼 훌륭하게 고양이를 케어할 수 있을까요? 저 좀 도와주세요.
어디든 달려가는 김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고양이를 부탁해 김명철 수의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헐, 선생님.
제가 잘 찾아온 것 같아요. 방명문도 있는 거 보니까 아이들 좀 공간 좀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아, 네. 아, 네, 얼마든지요.
아, 네, 알겠습니다.
녀석들이 잘 지내는지 궁금한데요.
지금 나와 있는 애기가 도란이 맞죠?
네.
도란아! 잘 있었어? 워낙에 성격이 좋아서 소곤이도 사람 손 안 피하네요?
그쵸. 많이 적응됐나 봐요. 편해져서.
보름 동안 케이지에 갇힌 채 힘든 시간을 이겨냈던 도란이. 20마리 고양이들 사이에서 엄마 역할을 도맡아 있었는데요. 그런 도란이와 함께여서인지 어린 소곤이도 잘 적응할 수 있었나 봅니다.
집에 도란이랑 소곤이 둘 데려오셨잖아요.
네.
이 두 아이 데려오게 되신 이유가 있어요? 특별히 왜 이 아이들이었는지.
소곤이는 제가 제일 처음 입양을 결정했을 때 그 프로듀스 제로에 나온 모든 아이들 중에 제가 딱 꽂힐 정도로 너무 예뻤어요.
아, 정말요?
네.
아, 얘는 완전 내 취향.
<laughs> 네. 네. 그래서 갔을 때도 많이 낯을 가리긴 했지만 간식도 좀 받아 먹는 것 같고 이래서 좀 운명을 느끼고 입양을 결정을 했는데요.
네.
입양 담당자님께서 소곤이가 좀 혼자 가게 되면 많이 적응하는 데 어려울 수도 있다. 그래서 네, 낯가림이 좀 있다.
낯가림이 좀 있다.
그래서 함께 생활하던 형제랑 입양을 하시는 게 어떻겠냐고 추천을 해주셔가지고 그 틈에 도란이가 저한테 와가지고 저한테 그루밍을 막 해주더라고요.
어이, 이보게 나 좀 데려가시게. <laughs>
그래서 저를 간택해서 제가 모시게 되었습니다.
그렇구나. 아, 근데 둘이 같이 오니까 너무 좋으시죠, 지금.
네, 진짜 너무 잘한 선택 같아요.
함께 온 이후로 언제나 붙어 다니는 두 녀석. 정말 엄마와 딸 같죠?
그럼 두 아이 이름은 새로 지으셨나요?
네, 새로 지었습니다.
뭐 이름은 뭐예요?
먼저 소곤이는 입가에 그 무늬가 좀 있어요. 까만 색깔.
아, 여기.
네네, 여기 여기.
예.
초코가 묻은 것 같아서 모카라고 지었고, 그리고 도라니는 세트로 짓다 보니까 털 색깔이 조금 더 밝은 노란 색깔이라서 라떼라고 지었어요.
모카. 라떼. 모카 라떼.
네.
너무 이름 귀엽다.
사랑 넘치는 초보 집사, 그리고 모카 라떼를 위해 미영철이 준비한 것이 있다는데요. 수의사가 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 역시 환경 점검이죠.
수직 공간은 지금 여기. 그리고 또 있나요?
고양이 방에 캣타워가 하나 더 있어요.
아, 하나 더 있고.
수직 공간은 통과!
이 고부해를 열심히 보시는 분 같은.
제가 진짜 애청자입니다. 1화부터 하나도 빠짐없이 시즌 1, 2 다 봤어요.
진짜요? 네. 와, 상 드려야겠다. <laughs>
역시 우리 집사다오.
근데 전반적으로 워낙 잘하셔가지고 게다가 이거 먹이 퍼즐 이거 계란 파는 아이들 사용하나요? 다녀오면 그대로 있죠?
네.
<laughs>
너무 당당한 거 아니냐오?
보통은 처음에 이런 먹이 퍼즐 종류를 알려줄 때는 아이들이 이걸 최대한 쉽게 쓸 수 있게 해야 되고 무조건 처음에 성공을 해야 돼요. 그리고 이거 쓰다 보면 이게 고정이 안 돼서 좀 난이도가 너무 높아요. 자기는 발로 이렇게 해서 벽에 이렇게 붙여야지 이렇게 건져낼 수가 있는데 움직여 버리면 이게 안 되니까 바닥도 뭐 양면 테이프 같은 걸로 이렇게 고정 해주시면은 이것도 잘 쓸 것 같은데요.
네.
이거. 근데 이걸 이렇게 준비하셨다는 것 자체가 너무 잘하셨네요. 칭찬합니다. 네. <laughs>
초보 집사 맞냐오?
제가 이거 안 보고 넘어갈 뻔했네. 야, 이 계획표 이거 깨알 같다.
고양이를 위한 계획표까지. 야, 정말 완벽하죠?
이거는 진짜 방송 나가야겠다. 이게 진짜 칭찬받으실 만한 거네요. 항상 비슷한 시간대 비슷한 패턴으로 아이들 필요한 걸 해준다. 완벽하네. 아, 잘하고 계시네.
미야옹철 선생님보다 낫네요.
저보다 나아요.
네.
오늘 이것저것 제가 조금 이렇게 알려드렸는데 괜찮으셨어요? 좀 도움이 되셨어요?
네, 너무 도움이 많이 됐고요. 정말 가르쳐 주신 대로 꾸준히 훈련해서 두 아이가 잘 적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까 계획표 세우신 대로만 하시면 뭐든지 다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 마음가짐이면. 그래서 저는 마음이 너무 놓이고 두 아이 너무 행복할 것 같아서 저는 일단 너무 뿌듯한 마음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모카 라떼와 늘 행복하세요. 이렇게 하나 둘 사랑하는 가족을 찾아가는 고양이들. 프로듀스 제로 그 후 이야기는 지금도 계속되고 있답니다.
다시 해줘, 다시.
뛰려고, 안 뛰려고, 안 뛰려고. 올라가.
가만. 밤이야.
I'm a beautiful girl.